하나님, 조금씩 차가워지는 새벽 공기를 느낍니다. 그래도 주님 생각하며 힘차게 주님 앞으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채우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새 날을 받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각자의 상한 심령과 저마다의 다양한 사정을 주님 앞에 아뢰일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무거운 마음으로 나온 이들도 있습니다. 걱정 한숨 가득 안고 나온 이들도 있습니다. 모두 주님께 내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눈물의 씨를 뿌리는 이들이 기쁨의 단을 거두게 하시고, 일상의 삶에서 감사로 주님을 찬양하는 이들이 하늘의 더 큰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위해 아들을 보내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속량하여 주시며 우리를 선택하사 그 보혈로 흠이 없게 하시며 주님의 자녀를 삼아주신 주님의 은혜가 참으로 놀랍습니다. 또 정해진 날 온 세상 만물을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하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만유의 주이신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어 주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게 하셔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게 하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만유의 주이시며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주님께 속하여 그 충만함을 누리며 이 땅에서 구원의 방주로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희망을 교회 안에 남겨두셨사오니 이 땅의 교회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주님의 교회를 향한 그 큰 뜻 안에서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풍전등화와도 같았던 이 민족의 운명 앞에서 민족의 빛과 소금이 되었던 한국교회를 그리고 그 헌신을 기억합니다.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울고 기도하고 민족의 미래를 가슴에 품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어느덧 한국교회는 언덕 위의 교회, 예배당에 갇힌 교회가 되어 세상과 괴리되어 온 것은 아닌지 반성하게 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이 교회를 세상을 위하여 내어주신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세상과 공감하는 능력을 상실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근신하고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시대를 잘 분별하며 성령께서 하시는 일들을 세상에 잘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이념이 거짓된 이단 세력이 나라를 어지럽게 하고 있으나 분별하지 못하고 바르게 대처하지 못하며 하나님께서 교회에 주신 놀라운 비전과 가치를 세상에 바르게 전하지 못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와 소망교회가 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한 교회로 바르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대학 수학능력시험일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제 꼭 한 주가 남았습니다. 지금껏 열심히 노력하고 땀 흘린 수험생들에게 마지막 힘을 더하여 주시고 컨디션 조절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하시며 작은 변수에 흔들리지 않도록 굳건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성도가 함께 기도하였고 자녀들도 자신의 꿈을 향해 최선을 다한 과정이었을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과정만이 아니라 결과에도 흡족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멋지게 펼쳐나가도록 주님께서 우리 자녀들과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 주님께 기도하는 부모님과 조부모님이 있습니다. 자녀를 위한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또한 이 자리에 나와 주님께 단독자로 자기의 삶과 인생을 맡기는 수험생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의 머리에 안수하여 주시고 밝고 빛난 미래를 선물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디에서나 그렇듯이 우리 소망교회에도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어려움의 자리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분들에게 주님께서는 주님의 살아계심과 함께하심을 나타내 보여 주시옵소서. 소송 중인 분이 있다면 정의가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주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업의 문제와 재정의 문제로 막다른 길에 몰려있는 분이 있다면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주님께서 열어주시는 문으로 인하여 감사와 감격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불화로 힘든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주님, 원망과 미움의 마음을 누그러뜨려 주시고 사랑과 용서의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가정이 놀랍게 회복되는 기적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억눌리고 갇힌 분, 심적 영적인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그 짊어진 멍에와 굴레를 속히 벗겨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연약한 이들이 모인 한 몸이기에 늘 문제도 생겨나지만 이해하는 마음 주시고 성령의 힘으로 서로 사랑하며 화합함으로써 함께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항암 치료 중인 환우들에게는 힘과 용기를, 굳건한 마음을 부어주시고 관절과 근육의 문제로 고통당하는 분이 있다면 속히 치료되어 다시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장 이식 수술 후 회복 중인 하나님의 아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수증자와 기증자로 아내와 남편이 나란히 누워 있습니다. 사랑이 깊어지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은혜가 넘치는 귀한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랫동안 요양시설에 머물며 회복하기를 기다리는 분도 있습니다. 너무 외롭지 않게 하시고 좋은 간병인 만나 하나님 또한 영생토록 섬겨온 분의 마지막 걸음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몸소 증언할 수 있도록 그 여생을 평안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님의 그 풍성한 긍휼과 큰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하시고 선한 일을 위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을 오늘의 삶 속에서 잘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비추어 주실 때 우리가 그 능력의 빛으로 치유함을 받게 하시고 온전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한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는 그가 만든 바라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어, 어제 본문에서 우리는 바울이 어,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 성도들을 위하여, 그리고 또 에베소 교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을 함께 읽었습니다. 짧은 기도였지만 아주 간, 간결하지만 아주 풍성한 의미가 담겨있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아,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했고, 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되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했고, 또 너희에게 주시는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어떠한지 알게 되기를 원한다. 이 모든 것들은 지혜의 영이 임하셔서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은혜이죠. 그리고 어, 또한 그는 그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지를 너희가 알게 되기를 원한다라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은 이어서 그 지극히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차원을 설명을 해 나가는데요. 그것이 우리가 읽었던 십 절, 어제 본문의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 내용이죠. 하나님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하심이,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풍성하심이 어떤 것이냐? 그것은 우리에게 어떤 뭐 특별한 어떤 일을 일으키시는 것, 그 모든 것을 넘어서 이미 우리를 구속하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은 지금 바울은 깨달음을 통해서 알게 되는데, 그 지극히 크신 능력은 저 산을 이 산으로 옮기거나 또는 여기 있는 심겨진 나무가 저쪽으로 옮겨지거나 하는 그런 기적적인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극히 풍성하신 그 능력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것이 이십 절 말씀이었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그래서 그, 그의 지극히 크신 능력이 누구에게서 먼저 역사했느냐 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했다라고 말하면서 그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났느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살리시고 그를 하늘에 오른편에 앉히셨고 모든 통치의 권세를 주셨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고 그리고 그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 이것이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능력, 풍성하신 그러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그 마지막 부분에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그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사건의 그 마지막 부분에 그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큰 희망이고 또 놀라운 은혜이죠. 그리고 마지막 말미에서 이십삼 절에서 교회는 그의 몸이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기 때문에 교회는 그의 몸이 되었습니다. 그에 붙은 그런 같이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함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어쩔 수 없이 함께 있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고 교회는 그의 몸이니까 함께 붙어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은 그런, 아, 그런 하나의 구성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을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 이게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모든 것들을 마지막 날에 모든 것을 그리스도로 통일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이미 말했는데, 그 모든 것을 꿰뚫어 뚫을 수 있는, 그리고 모든 것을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리고 마지막 날엔 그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또 심판하시게 될 바로 그분의 몸에 붙-, 그분의 머리에 붙어 있는 몸입니다. 교회는. 그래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 그리스도 하나님. 자, 그, 그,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어떻게 돼, 교회는 어떻게 됩니까? 그분에게 붙어 있기 때문에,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능력에 붙어 있기 때문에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 그 충만함에 같이 붙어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얼마나 귀한 축복을 받은 것인지, 교회가 있다는 그, 그 자체가, 하나님의 교회가 이 땅에 있다는 그 자체가 기적이고, 하나님의 교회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그 능력의 풍성함이다. 하나님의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능력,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한지를 너희가 알게 되기를 원한다. 그, 그리고 그 지혜와 총명의 영이 너에게 임하셔서 이것이 눈이 열려서 보여지기를 원한다 라고 지금 바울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보이십니까? 사실 이게 잘 안 보이죠. 이건 영적으로 주님께서 열어주셔야만 보이는 크신 능력입니다. 그저 아, 뭐 누가 돈을 많이 벌었다 그러면 그것이 능력처럼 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떤 큰 기적이 일어났다 그러면 그것이 큰 어떤 하나의 능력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놀라운 사건들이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능력으로 일어난 것이다. 교회가 여기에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산물이다라는 것이 눈으로 열려 보여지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바로 그것이 보여지게 되기를 원한다. 교회 모든 구성원들이 교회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알 수 있게 되기를 원한다 라고 지금 그렇게 기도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능력의 풍성함은 계속 이어지는데요. 그 능력의 풍성함은 오늘 본문의 이 장 칠 절까지 이어집니다. 칠 절에 있는 내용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게 하려 하심이라. 자, 그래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능력, 그 풍성하신 능력을 지금 일 장에서 뒷부분에서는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죠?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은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시키시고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히시고 그리고 다스리게 하시고 그리고 통치하게 하시고 결국 교회 머리로 세우시는 이 모든 과정의 역사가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자, 그리고는 지금 이어지는 또 다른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역사를 설명하는데, 그것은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 안에서 나타난 역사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역사가 첫 번째라면, 그 교회의 구성원인 우리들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나 지극히 크고 놀라운 것인지를 이야기를 시작을 합니다. 자, 일 절 말씀을 읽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자, 이 장 일 절이 매우 중요한 첫 번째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선언을 하고 있는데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자, 누구를 먼저 살리셨습니까? 앞서서는 죽었던 그리스도를 살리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 절에서는 너희를 살리셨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를 살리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원래 원문을 보면 아, 조금 이거 굉장히 강조하려고 하는 의도가 보이는데, 아, 우리 한글 성경은 너희를 살리셨도다라는 표현이 일 절에 들어있지만 원어를 보면 그는 어, 너희는 허물과 죄로 죽었다라고 하는 내용이 일 절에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를 살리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오, 어, 그 오 절 뒷부분에 나옵니다. 그래서 일 절은 그 휘마스라고 하는 너희를 살리셨, 너희를 이라는 분사구문으로 되어 있는데, 너희를, 허물과 죄로 죽은 너희를 이라는 말로 일 절이 시작이 됩니다. 자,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너희를, 그리고 나서 살리셨다는 것은 오 절 끝에 원래 붙어 있어요. 근데 이걸 한글 성경이 의미를 보다 더 분명하기 위해서 먼저 살리셨다는 말을 먼저 하나 두고 오 절에 다시, 다시 그 말씀을 다시 받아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글로는 그 이야기가 훨씬 더 이해가 쉽지만 일 절부터 오 절까지가 그런 문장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아, 결국 이, 이 문장에서 살리셨다는 말은 뒤에 있으면서 강력한 힘을 발휘하게 되는 그런 하나의 구조를 갖고 있죠. 우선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너희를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그 너희는 어떤 사람이냐? 이 절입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람. 자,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너희는 어떤 존재냐? 바로 그 세상 풍조를 따르고 있는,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르고 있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른다는 말은 이 세상에 속해 있는 그런 존재이죠. 뭐 당연히 인간은 이 세상에 존재하죠. 세상을 따를 수밖에 없죠. 이 세상의 의미는 어떤 의미겠습니까? 사망이 마지막인 세상입니다. 사망 권세가 지배하고 있는 세상. 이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지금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났기 때문에, 육신을 타고 태어났기 때문에 사망 권세 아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죄를 짊어지고 살아가고 있죠. 하나님과 떨어진 상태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과 함께 연결되지 못한 상태에서 죽음을 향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삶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 살았다라는 표현은 결국 마귀와 사탄의 권세 아래 복종한 상, 불복, 복종하고 살아가는, 끌려가고 있는 그와 같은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본다면 불순종하는 존재, 하나님 앞에서는 불순종하는 존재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허물과 죄로 죽은 너희를, 그 너희는 누굽니까? 바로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고 있고 이 사망의 권세 아래서 더 이상 희망을 갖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또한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공중 권세 사탄과 마귀의 세력 안에서 결국은 그저 끌려 살아가고 있는 처량한 존재인 인간. 그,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과는 불순종하고, 하나님께는 불순종한 상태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존재, 바로 그런 존재일 뿐이죠. 자, 그것은 그것은 누구에게나 동일합니다. 삼 절은 바울도 그랬고 우리 모두가 그랬다고 이야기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자, 여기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의 마음이 원하는 것, 이것은 내 신체적인 것이 원하는 뭐 배고픔이라든가 어떤 이런 의미를 넘어서서 이것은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육체의 욕심, 육체의 마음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과 단절돼서 나 스스로가 무엇인가를 해나가고 내 힘으로 무엇인가를 해나가는 모든 것들, 자신의 욕망을 성취하는데 모든 것을 애쓰는 그와 같은 삶의 여정, 이 모든 것들을 지금 설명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결국은 종말적으로 본다면 허물과 죄라고 그렇게 귀결되는 것이죠. 자, 바로 이 여기까지 일 절, 이 절, 삼 절은 지금 허물과 죄로 지금 죽었던 너희를 이라는 이 그 문장에 수식하고 있는 내용들이 이렇게 쭉 붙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사 절 어, 읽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이 원어, 원어를 보면, 헬라어를 보면 그러나라는 말이 안에 앞에 달려 있습니다. 영어도 그것을 넣었는데요. 한글 성경은 그것을 넣지는 않았는데, 어, 그러나를 말로 여기서 지금 바뀌는 거죠. 그러나 어, 허물과 죄로 죽어 있는 우리, 그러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 사-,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인하여, 사랑이 동력이 돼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뭔가를 하셨다는 겁니다. 누구를 향하여? 우리를 향하여. 허물과 죄로 죽어 있는 너희를 향하여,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이 무언가를 하셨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그 하나님이 무언가를 하셨는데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오 절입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자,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자, 여기서 이렇게 허물과 죄로 죽어 있는 너희를, 결국 오 절은 뭐라, 뭐라고 말합니까? 허물과 죄로 죽어 있는 너희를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살리셨다. 무엇 때문에요? 긍휼로 인하여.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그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를 살리셨다. 자, 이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중요한 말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쉰이라는 단어가 사-, 사용되는데 오 절, 육 절에 함께라는 단어가 세 번 계속 반복적으로 사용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신 내용은 그리스도와 함께, 또 육 절에서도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우리를 지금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셔서 죽은 예수를 살리시고 그를 다시 하늘 위에 올리시고 하늘 편에 앉히시고 통치하게 하시고 지배하게 하시고 교회 머리로 삼으셨는데, 지극히 풍성하신 하나님의 크신 능력은 이제 우리에게까지 영향을 미쳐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를 살리실 때, 그리스도와 살리실 때 우리를 같이 붙이셔서 교회 머리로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도 함께 붙이셔서 우리도 살리셨고, 그리고 어떻게 하셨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우편에 일으키셨, 하나님 함께 일으키셨고, 그리고 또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 이게 놀라운 기적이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지금 이미 그렇게 만들어 놨다는 거죠. 이것을 지금 믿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알게 됩니까? 지혜와 총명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실 때 깨달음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건 우리가 인간적으로 믿으려고 해서는 도저히 믿어지기 어려운, 그러나 하나님께서 열어주실 때 이게 아하의 경험이 되는 것이고, 모든 것이 꿰뚫어지고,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로 이어지는, 그래서 그리스도로 통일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날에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통일되는 것을 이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우리가 미리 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종말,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의 그 신비로움을 우리가 지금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자, 그래서 그 칠 절 말씀이 바로 그래서 이어지는 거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려 하심이라. 자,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능력의 풍성함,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먼저 나타나고, 그리고 우리 안에서 나타났다. 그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죽이고, 그리고 살리시고 일으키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우편, 하나님의 그 하늘에 함께 앉히신다. 이 기적, 놀라운 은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의 위대함이다. 지금 바울은 고백합니다. 이것을 너희가 깨달아 알게 되기를 원한다. 지금 기도를 합니다. 팔 절 말씀을 읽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자, 여기 굉장히 중요한 순서가 있죠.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선행을 하거나 어떤 것을 해서 얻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따내는 것이 아닙니다. 뭔가 내가 쟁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미 시작된 겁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내가 모르는 상태에서 이미 일어났고, 그리고 우리는 단지 이것을 믿는 것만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이 앞에 나와 있는 모든 하나님의 지극히 풍성하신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고 우리는 구원을 얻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구 절을 읽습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아니, 믿음도 우리가 하는 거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거니까 이것도 행위에 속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그것을 주는 선물을 수용하는 것이죠. 물론 행위가 포함이 되겠지만 그 자체가 그것을 어떤 하나의 의가 그 안에 담기지 않습니다. 아주 그런 것이. 예를 들면 어떤 분이 저에게, 어떤 분이 나에게 또는 여러분에게 어떤 돈을 줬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만약에 십만 원을 줬다, 오만 원을 줬다. 여러분이 받을 때, 여러분, 여러분이 십만 원을 주는 것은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뭔가 노동의 대가로 어떤 뭐 가치의 어떤 교환에 의해서 돈을 주거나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아무런 이유도 없이 그냥 나에게 돈을 오만 원을 줬다, 십만 원을 줬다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것을 내가 받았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받았다고 하는 것이, 그러면 그 사람이 아, 나는 이 오만 원을 노력해서 받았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건 내 노력이 아니죠. 행위, 나도 행위를 했어. 받는 노력을 했으니까 받을 만해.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십만 원으로 오만 원을 받았다는 그 자체는 선물이죠. 그죠? 선물을 누가 줬을 때 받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그냥 받는 거는 내 행위가 아닙니다. 내 의가 아닙니다. 내가 그것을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받은 게 아닙니다. 그것은 그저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믿음의 영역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행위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고 내 노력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선물을 받아드는 그 행위가 내, 내 것으로 받는 행위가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자, 십 절 말씀 읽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이 말씀은 내일 우리가 조금 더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주신 이 그 능력의 크심은 우리에게까지 미쳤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믿음으로 그 구원에 이른다는 것, 이것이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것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이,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오늘 기도의 제목이 더 많아졌는데 여러분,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 지혜의 영을 주셔서 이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을 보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